너를 보내는 그날 마음에 한없이 슬프고 내가 돌아서는 하늘에 살빛 났던 슬퍼라. 오래도록 잊었던 눈물이 솟고 등이 긴 것 같은 삶의 무게여 가거라. 살아라 세월 따라 모두가 걸어가는 쓸쓸한 그 길로. 이제 그누가 있어 이대로 견디며 살까. 이제 그누가 있어 이 가슴 지키며 살까. 아, 저 하늘에 구름이 날아가 너희는 그 먼 땅을 찾아 나섰다. 살아라 살아라 내 안에 살아라.
늦은 듯 자꾸 왜 너는 아는지.
음악이 일찍 끝나고 십오 번은 못 보여드렸습니다. 십오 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일 번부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텐션이 여기서 지금 세 개 마디가 이렇게 텐션이 걸려야 돼요. 다섯, 여섯, 하나, 둘. 그 다음에 전면 커트인데요. 여자 어깨선 일자 갈 때 다섯, 여섯, 하나, 둘. 근데 이거 이상하게 하는 분도 엄청 많습니다. 자, 손 이렇게 보세요. 그래갖고 미리 짜고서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안 맞는 거예요. 박자가 여성이 셋, 넷, 다섯 개 딱 걸려요. 쿵짝쿵에 걸려요. 그래서 짝, 쿵, 짝이야 텐션도 생기고 맞는 거지. 뭐 요렇게 됐다가 이렇게 했다가 뭐 아유 이상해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손 들어주면 여성은 직각턴, 손 놔주면 원턴. 하나, 둘. 자, 삼 번 어깨걸이 커트. 자, 일자일 때 양손 잡고 이때 왼손 밀어주고 오른손 당겨줘야 돼요. 그 다음에 다시 걸리면 왼손 당기고 오른손 당겨주고. 네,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이제 외곽 돌기 할 건데 왼손으로 외곽 돌기 하기 때문에 시선은 여성 이쪽을 봐야 돼요. 아까는 오른손 할 때는 여성 목을 봐야 되지만 왼손으로 할 때는 여성 머리 윗부분을 봐야 돼. 제 시선 한번 잘 봐주세요. 이 부분을 봐줘야 돼. 하나, 둘이요. 그 다음에 아까 그 외곽 돌기 할 때 오른손이 이제 이렇게 하늘을 보잖아요. 근데 이거는 왼손바닥이 하늘을 봐야 됩니다. 왼손바닥이 자, 스톱 이렇게 하늘을 봐요. 그러면 이 안에 공간이 생길 때 여, 여기를 보셔야 돼. 그 다음에 한 번 더 따라가서 돌려주고 허리 밀어주고 자, 돌려주면서 손 붙이고 하나, 둘. 자, 팔 세 번 커트 잘 보세요. 포인트가 넷, 하나, 넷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에요. 그러면은 커트 될 때 세 번 다 여자 어깨가 일직선 라인이에요. 자, 여성 일직선 라인이죠? 여기서 또 이렇게 일직선, 여기서 이렇게 일직선.
요게 돼야 돼요. 근데 어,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여긴 좋았어. 근데 이렇게 해서 늘어져 버렸단 말이야. 이러면 커트 안 나와요. 요렇게 돼 있는 여성이, 자, 왼팔 앞으로 요렇게 돼 있는 여성이 나올 때 다시 이쪽에 이렇게 일자가 벌려야 돼. 그래야지 커트가 나오는 거예요. 요건 뭐 여러 가지로 뭐 말이 팔 세 번 커트지 여섯 번 해도 문제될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여자선만 일자이면 상관없어요. 이거 일종의 어떻게 보면 훅가시예요. 그런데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자기가 배운 루틴대로 계속 순서대로 하는 거예요. 남이 뭐라고 하든 말든 신경 쓰지 말고. 그러면은 이렇게 응용하는 게 나도 모르게 나와요. 근데 그럼 계속 응용, 저기 자기 순서대로 하시다 보면 응용이 되고 남의 거 영상 보면 아, 내가 저런 스텝인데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하는데 그걸 순서대로 안 하신단 말이야. 그래서 초급, 중급, 상급 마흔다섯 개 배워갖고 제가 한 이 년 지나고 삼 년 지나고 보면은 초급도 못해요. 근데 그 사람은 자신은 다, 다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춤 삼십 년, 사십 년 됐다는 사람 치고 루틴 제가 볼 때 열다섯 개 넘는 거 본 적이 없어요. 그냥 열 개 갖고 삼십 년 치시는 거예요. 그럼 어떤 문제가 생기냐? 여자가 긴장감이 안 생기는 겁니다. 노래 한 곡에 사 분 삼십 초? 그러면 루틴 몇 개 쓸 수 있냐? 삼십 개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여성들하고 춤 두 곡 치면은 만약에 스텝 열 개 갖고 열다섯 개 갖고 쓰면은 어떻게 돼요? 계속 반복되니까 여자가 긴장감이 없어지고 재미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순서대로 그렇게 해버릇하는 습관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조심할 거, 강의하는데 리포트 없이 강의하면은 교수님 학생들한테 욕먹겠죠? 똑같습니다. 여러분 춤 배울 때 초급, 중급, 상급 무슨 루틴을 갖고서 해야지 그냥 생각나는 거 하나하나씩 배우면 삼 년, 오 년 돼도 춤은 절대로 어, 여러분 스텝은 늘어날 수 없습니다. 그거 참조하시고. 자, 육 번은 어깨 찍고, 이때 여성의 오른손은 여성한테 어떤 영향을 주면 힘이 빠져야 돼요. 그러면 여자 넘어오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뒤로 빠졌다가 여성 드는 손을 따라가서 이렇게 주는 거지 우리가 리드하면 안 돼요. 우리가 리드하면 여성 오른팔이 꺾여요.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여성이 들 거예요. 그럼 따라가서 이렇게 들어주시면 돼. 근데 여기서 조심할 점이 있어. 여기서 봐봐요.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했어요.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하면 이미 여자는 네 발이나 나갔어요. 그래서 이 발은 엄청나게 큰 발로 나오셔야 돼요. 오른발은. 그래야지 여성 옆에 포인트가 가요. 조그만, 조그만 발로 나가시면 포지션을 잡으실 수가 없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이렇게 쓰셔야 돼요. 요거 여러분 참조하시고, 칠 번은 목걸이 하시고 손 바꾸신 다음에, 자, 여기서 십삼 번 발인데 어깨 찍으면 왼손 놓으셔야 돼요. 오른손이에요. 왼손 놓고 살짝 밀어주셔도 돼요. 하나, 둘. 팔 번 머리 보고 건너가서 여성 얼굴 보는 거야. 그 다음에 오른쪽 회전시켜드리고, 그 다음에 아까 상급 육 번 발이에요. 사박 사박. 그럼 똑같이 이렇게 됐네. 그 다음에 기다리세요. 그 다음에 크게 나가. 하나, 구 번. 요건 variation X선, variation에서 그 X손 쓰는 거랑 비슷한데요. 왼손 찍고 오른손 찍고 왼손 놓고 오른손 잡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까 상급하면 팔 세 번 커트 응용하시면 됩니다. 어깨 입자에 떼잡고 살짝 잡은 다음에 이렇게. 여기서 또 조심할 거 있어요. 저는 이런 손가락 마디를 부드럽게 하거든. 근데 여러분들 막 그냥 뭐 다 쓴단 말이에요. 자, 손 자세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됐죠? 좀 슬로우 모션 할게요. 저는 여기서 요걸로 살짝 잡아요. 그 다음에 여성 나올 때, 왼발 앞에 여성 나올 때도 그냥 손끝에만 살짝, 네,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 이게 안 됩니다. 손끝으로만. 불편해요? <laughs> 십 번, 십 번 어려워요. 여성을 요렇게 왼쪽으로 돌렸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기업해서 딱 커트를 해야 돼요. 그리고 손도 덮는 손을 만드셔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넷, 하나, 둘. 십일 번. 상대 앞에서 돌면 여자 두 발 나와요. 여기서 주목, 여기서 가위손을 만들 줄 알아야 돼. 그래갖고 여기서 손 쓰는 게 어려워요. 이것도 틀립니다. 이렇게 되시고 여자 나가면은 하늘로 가서 이렇게 나옵니다. 한 번 더. 손 쓰는 게 자신 없으면 배등배로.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아까 제가 외곽도 이게 중요하다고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이걸로 스텝을 밤새도록 만들 수 있어요. 자, 이번엔 어떻게 했어요? 오른손 들고 나서 왼손으로 바꿔서 머리, 머리를 보고 이렇게 회전해서 나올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쓰시는 겁니다. 자, 십삼 번, 아, 십이 번 커트. 자, 여기서 여자 기다리고 여자 나오면은 들어갔다가, 자, 커트, 콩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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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자. 다섯, 여섯, 하나, 둘.
십삼 번은 원래 여섯 박 가도 되고 여덟 박 가도 되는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여덟 박을 권장합니다. 여섯 박에서 또 여섯 박 만들기가 여러분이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여덟 박 쓰면 여자 두 발 이미 나오고 있는 겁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다음 접는 손 만들어서 왼발 크게 나가면서 다섯, 여섯, 하나, 둘. 십사 번 여성 보내고 여성 돌려주고. 자, 십오 번이요. 다섯, 여섯에서 오른손을 내려줘야 돼요. 왜? 회전을 빨리 육 박에 끝내야 되니까. 그게 여기서 포인트입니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굉장히 재밌는 스텝이에요. 아까 우리 상급 오 번 팔 세 번 커트 했네. 그것도 응용하셔도 돼요. 내리고 하나, 둘. 또 상급 오 번 또 응용하시고. 이런 식으로. 이 커트 같은 거는 스포츠 댄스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세요. 근데 이렇게 리듬 댄스 하는 분들은 또 약간 좀 음기 <laughs> 있으신 분들은 싫어하니까 너무 과격하게, 어, 하시지 않고. 근데 여성을 받으면 잡으면은 이분이, 이분이 잔잔한 춤을 좋아하나 아니면 스포츠한 춤을 좋아하나, 더 쉽게 설명하면 이 여성이 좀 양기가 많은가 음기가 많은가 뭐 이런 거 있어요. 뭔가 그 느낌이. 여자가 조신하고 이렇게 발폭이 안 크면서 이렇게 약간 리듬 춤을 좋아하는 것 같은 스타일은 이런 활발한 거라면 안 돼요. 그 거기에 맞게끔 편안한 거, 어, 그런 거. 우리 그 초급 일 번, 중급 일 번, 상급 일 번 제가 뭐 할 때 쓰라고 그랬어요? 멘붕 올 때 편안하게 해주는 스텝이에요. 자, 초급 일 번 들어줬죠? 음. 그 다음에 초급 일 번인데 손을 한번 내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중급 일 번. 그 다음에 상급 일 번. 그 다음에 제자리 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섯, 여섯, 하나, 둘. 그 저희 학원에 오는 실버, 그러니까 연세 드신 분들한테 이 스텝을 많이 권장합니다. 왜? 이것만 쳐도 돼요. 일단 이 스텝은 편안하거나 그 다음에 춤출 때 멘붕 오고 기억 안 나고 그럴 때 제가 쓰라고 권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초급, 중급, 상급을 블루스 음악에 맞춰서 보여줬어요. 그래갖고, 어, 여러분들 저와 같은 식으로 연습하시면은 많이 도움될 거고, 상급도 역시 제가 유에스비나 디브이디에서 설명 못했던 거 한 번 더 이렇게 에이에스 차원에서 해드리는 거니까요. 보시고서 많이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laughs>